미국 MIT 대학 교수가 천천히 고개를 들어 올리며 입을 열었습니다.
미국의 관세 정책을 단숨에 무너뜨릴 수 있는 나라가 있냐는 백악관의 질문에 대한 답을 발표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잠시 침묵하더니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교수는 바로 한국이 그곳이라고 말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 순간 MIT 강의실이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독일에서 온 마티아스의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습니다. 매사추세츠 공과대학교에서 경제학을 공부하는 그는 이런 충격적인 순간을 직접 목격하게 됐어요. 한국이라니, 그 작은 아시아 나라가 미국을 흔들 수 있다는 건가요? 뒤편에서 중국 출신 장회의가 가장 먼저 반응했습니다. 손을 번쩍 들어 올리며 목소리를 높였어요. 정말로 한국을 말하는 건지 그 작은 나라가 어떻게 가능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믿을 수 없다는 감정이 가득했어요. 옆에 앉은 일본에서 온 아야카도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한국이라니, 인구도 5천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냐고 했어요. 그녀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운 표정이 역력했습니다. 마티아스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교수는 학생들의 반응을 예상했던 것 같았습니다. 차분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여러분의 반응이 당연하다고 자신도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스크린에 새로운 자료를 띄웠습니다. 그날 아침은 평범하게 시작됐었어요. 캠퍼스의 차가운 공기를 뚫고 강의실에 들어서니 벽면 스크린에는 세계 지도와 복잡한 경제 그래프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노트북을 켜고 교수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습니다. 교수가 들어오자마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평소와 다른 진중한 표정으로 단상에 선 교수는 학생들을 한 명씩 바라봤습니다. 그리고는 낮고 무거운 목소리로 말하기 시작했어요. 워싱턴에서 정부 자문을 하던 시절 겪었던 실화라고 하면서 말이죠. 백악관 관계자들이 계속해서 던졌던 질문이 하나 있다고 했습니다. 그것은 미국이 현재 가장 두려워하는 문제이기도 하다고 덧붙였어요. 순간 강의실 안 모든 학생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마티아스는 무의식적으로 펜을 꽉 쥐었고 아야카는 노트에 뭔가를 적기 시작했어요. 화면에는 세계 경제 순위가 나타났습니다. 미국, 중국, 일본, 독일 그리고 13번째에 한국이 있었어요. 장회의가 다시 손을 들었습니다. 경제 규모로 보면 중국이 세계 2위인데 왜 중국이 아니라 한국이냐고 물어봤어요. 그때 미국 학생 에단이 끼어들었습니다. 자신도 이해가 안 된다고, 한국은 미국과 동맹국이기도 하고 경제 규모도 중국과는 비교가 안 된다고 했어요. 그의 말에 여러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교수가 포인터를 들어 화면을 가리켰어요. 크기만으로 영향력을 판단하면 안 된다고, 한국은 지금 미국 경제의 심장을 쥐고 있는 나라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강의실이 다시 술렁거렸어요. 심장을 쥐고 있다니 도대체 무슨 뜻일까요? 아야카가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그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건지 물어봤어요. 다른 학생들도 궁금한 표정으로 교수를 바라봤습니다. 마티아스 역시 한국이 어떻게 미국에 그런 영향을 줄 수 있는지 전혀 감이 잡히지 않았어요. 모든 학생들이 마음속으로 같은 생각을 했을 겁니다. 설마 그런 나라가 있을까 하고 말이에요. 교수님은 우리 모두의 시선을 받으며 차분히 말씀하셨습니다. 있다고, 완벽해 보이는 공식을 깨트릴 단 하나의 나라가 있다고 하시더군요. 그때 장회의가 손을 들고 질문했어요. 그렇다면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은 사실상 성공한 것 아니냐고 말이죠. 러스트벨트의 공장들이 재가동되고 미국 농민들의 지지율이 오르던 장면들이 교수님 말씀과 겹쳐지니까 긴장이 더욱 퍼졌습니다. 교수님은 잠시 눈을 감았다 뜨시며 답하셨어요. 겉보기에 성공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완벽한 공식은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칠판에 몇 개의 숫자를 적으셨습니다. 중국산 철강 25%, 프랑스 치즈 40%, 독일 맥주 35%였어요. 각 수치를 바라본 저희 학생들의 눈빛이 복잡해졌습니다. 독일 출신인 저로서는 독일 맥주의 35% 관세라는 말이 특히 충격적이었어요. 옆에서 아야카가 작은 탄성을 내뱉었고 장회인은 고개를 갸웃거리며 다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의 관세 정책을 진짜로 흔들 수 있는 나라가 어디냐는 거였어요. 중국도 아니고 유럽도 아닌 그런 나라가 정말 있냐고 물어봤습니다. 강의실은 다시 술렁이기 시작했어요. 대부분은 설마 그런 나라가 있을까 하는 반응이었습니다. 교수님은 모든 시선을 담담히 받아내시며 차분히 말씀하셨어요. 있다고 완벽해 보이는 공식을 깨트릴 단 하나의 나라가 바로 오늘 강의의 핵심이라고 하시더군요. 그 순간 강의실 공기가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교수는 학생들의 놀라는 반응을 잠시 지켜보더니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여러분의 반응이 백악관 관계자들과 똑같다고 말했어요. 처음에는 아무도 믿지 않았다고 하더군요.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 생각이 바뀔 거라고 했습니다. 장회의가 여전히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아무리 그래도 한국 하나가 미국 전체 정책을 흔들 수 있다는 건 과장 아니냐고 물어봤습니다. 경제 규모로 보면 중국이 세계 2위인데 왜 중국이 아니라 한국이냐고 했어요. 미국 학생 에단도 끼어들었습니다.
자신도 이해가 안 된다고, 한국은 미국과 동맹국이기도 하고 경제 규모도 중국과는 비교조차 안 된다고 했어요. 그의 말에 여러 학생들이 동조하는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마티아스도 비슷한 생각이었어요. 교수가 스크린을 바꾸자 반짝이는 반도체 칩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 작은 정사각형 모양의 칩이었지만 그 속에서 빛이 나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것이 바로 답이라고 교수가 말하자 학생들의 시선이 화면에 고정됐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라는 한국 회사들을 아느냐고 교수가 물어봤어요. 몇몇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티아스는 삼성 스마트폰은 알고 있었지만 SK하이닉스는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었어요. 아야카도 비슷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교수가 새로운 그래프를 보여줬습니다. 세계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약 43%, SK하이닉스가 약 27%를 차지하고 있었어요. 합치면 전 세계 시장의 약 70%에 달하는 수치였죠. 그 순간 장회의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한국 두 기업이 글로벌 시장을 압도적으로 주도하고 있다는 뜻이었거든요. 에단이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쓰는 컴퓨터와 스마트폰 대부분이 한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는 뜻이냐고 물어봤어요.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다고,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디지털 기기 안에 한국산 메모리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어요. 마티아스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노트북을 내려다봤습니다. 독일 브랜드라고 생각했는데 그 안에 한국 기술이 들어있다니 신기했어요. 옆에서 아야카도 자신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도 한국 반도체를 쓰고 있다는 건지 궁금해했어요. 교수가 다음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차 배터리 이미지였어요. LG에너지솔루션과 SK온이라는 한국 회사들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라고 했습니다. 화면에는 테슬라, BMW, 메르세데스벤츠 로고들이 한국 배터리 회사들과 연결돼 있었어요. 장회의가 다시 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중국도 배터리 기술이 발달했지 않냐고, CATL 같은 회사들도 있다고 말했어요. 그의 말에는 여전히 한국이 그렇게 중요할까 하는 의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교수가 새로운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고성능 배터리 분야에서는 여전히 한국이 앞서고 있다고, 특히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에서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의미심장하게 웃었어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미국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겠다고 하더군요. 에단이 고개를 갸웃거렸습니다. 그럼 더 중요한 이유가 있다는 말이냐고 물어봤어요. 다른 학생들도 궁금한 표정으로 교수를 바라봤습니다. 마티아스 역시 뭔가 더 큰 그림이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교수가 화면을 바꾸자 고대 역폭 메모리라는 글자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 기술에서 SK 하이닉스는 세계 시장의 약 50% 이상을 차지한다고 했어요. 이것이 바로 핵심이라고 하더군요. 아야카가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 건지 물어봤어요. 교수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인공지능 서버의 심장이기 때문이라고, 이게 없으면 챗GPT도 구글의 인공지능도 작동할 수 없다고 했어요. 강의실이 순간 정적에 잠겼습니다. 학생들이 서로를 바라보며 놀라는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마티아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이 공급을 중단하면 정말로 큰 문제가 생기는 건가요? 교수가 스크린을 바꾸자 반짝이는 반도체 칩 이미지가 나타났습니다. 작은 정사각형 모양의 칩이었지만 그 속에서 빛이 나는 것처럼 보였어요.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는 것들 속에 한국 기술이 숨어 있다고 교수가 말했습니다. 에단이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쓰는 컴퓨터와 스마트폰 대부분이 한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다는 뜻이냐고 물어봤어요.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다고, 여러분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모든 디지털 기기 안에 한국산 메모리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했어요. 마티아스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노트북을 내려다봤습니다. 독일 브랜드라고 생각했는데 그 안에 한국 기술이 들어있다니 신기했어요. 옆에서 아야카도 자신의 스마트폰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도 한국 반도체를 쓰고 있다는 건지 궁금해했어요. 교수가 다음 슬라이드를 띄웠습니다. 이번에는 자동차 배터리 이미지였어요. LG에너지솔루션과 SK온이라는 한국 회사들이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화면에는 테슬라, BMW, 메르세데스벤츠 로고들이 한국 배터리 회사들과 연결돼 있었어요. 장회의가 다시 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중국도 배터리 기술이 발달했지 않냐고, CATL 같은 회사들도 있다고 말했어요. 그의 말에는 여전히 한국이 그렇게 중요할까 하는 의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교수가 새로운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고성능 배터리 분야에서는 여전히 한국이 앞서고 있다고, 특히 안전성과 에너지 밀도에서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의미심장하게 웃었어요. 그런데 이것만으로는 미국이 두려워할 이유가 없겠다고 하더군요. 아야카가 조심스럽게 질문했습니다. 그렇다면 더 심각한 문제가 있다는 뜻인지 물어봤어요. 교수가 고개를 끄덕이며 화면을 바꿨습니다. 이번에는 거대한 데이터 센터 사진이 나타났어요. 대부분의 미국 데이터 센터가 한국산 메모리에 의존하고 있다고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구글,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기업들의 서버실이 화면에 비쳤어요. 학생들의 시선이 완전히 고정됐습니다.
교수가 다음 슬라이드를 띄우자 거대한 데이터 센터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수천 개의 서버가 줄지어 반짝이는 장면에 학생들의 시선이 완전히 고정됐어요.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데이터 센터 상당 부분이 한국산 메모리에 의존하고 있다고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에단의 얼굴이 순간 창백해졌어요. 그렇다면 만약 한국이 공급을 중단하면 어떻게 되는지 물어봤습니다. 교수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미국의 인터넷 서비스 대부분이 마비될 수 있다고, 구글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모두 큰 타격을 받게 된다고 했습니다. 아야카가 작은 탄성을 내뱉었어요. 그럼 은행 시스템도 병원 컴퓨터도 전부 영향을 받는다는 뜻이냐고 물어봤습니다. 말을 잇지 못하고 멈춰섰어요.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었거든요. 장회인은 여전히 믿기 어렵다는 표정이었지만 이번엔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하지만 설마 한국이 정말로 그런 일을 할까요? 미국과 동맹국인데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말에도 불안함이 역력히 드러났어요. 교수의 표정이 더욱 진지해졌습니다. 물론 의도적으로 하지는 않을 거라고 하지만 만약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라고 했어요. 그 순간 강의실이 얼어붙었습니다. 모든 학생들이 숨을 고르며 교수를 바라봤어요. 한국의 반도체 공장들이 위험에 처할 수 있다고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그럼 자동으로 공급이 중단된다고 하더군요. 교수가 새로운 지도를 보여주자 한반도와 대만의 위치가 얼마나 가까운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단숨에 긴장감이 고조됐습니다. 마티아스는 무의식적으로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독일에서는 이런 지정학적 위험을 크게 느끼지 못했는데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으니 소름이 돋았어요. 옆에서 아야카도 손을 떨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교수가 또 다른 충격적인 사실을 공개했어요. 더 심각한 건 전기차 산업이라고 했습니다. 화면에 테슬라 공장의 생산 라인이 나타났어요. 한국 배터리 공급이 중단되면 미국 내 주요 전기차 생산 라인의 절반 가까이가 멈춰선다고 했습니다. 에단이 머리를 감싸며 신음했어요. 그럼 바이든 정부의 친환경 정책도 완전히 무너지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목소리가 점점 작아졌어요. 교수가 단호하게 답했습니다. 정확하다고, 그래서 백악관에서 한국을 겨냥한 관세는 자살행위라고 결론지었던 거라고 하더군요. 그 순간 장회의의 눈에서 깜짝 놀란 빛이 스쳤어요. 교수가 마지막 카드를 꺼냈습니다. 군사 분야는 더욱 심각하다고 했어요. 미군의 첨단 무기 시스템 상당 부분이 한국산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학생들의 표정이 완전히 굳어졌어요. 이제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아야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그렇다면 정말로 한국 하나가 미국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말이냐고 했습니다.
교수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자 강의실은 완전한 정적에 잠겼어요. 누구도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인 현실이었습니다. 교수가 화면을 바꾸자 이번에는 1950년대 한국의 흑백 사진이 나타났습니다. 폐허가 된 서울의 모습이었어요. 건물들이 무너져 있고 사람들이 파편 속에서 생활하는 참혹한 장면이었습니다. 학생들은 숨을 죽이고 바라봤어요. 1953년 한국 전쟁이 끝났을 때 한국의 1인당 소득은 겨우 67달러였다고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당시 세계 최빈국 중 하나였다고 하더군요. 지금 아프리카의 최빈국보다도 못한 수준이었다고 했어요. 장회의가 놀라서 중얼거렸습니다. 67달러라니 정말 믿기 어렵다고 했어요. 그의 표정에는 경악이 담겨 있었습니다. 옆에서 아야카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말했어요. 그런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냐고 했습니다. 교수가 다음 슬라이드를 보여줬어요. 이번에는 현대 서울의 화려한 야경이었습니다. 반짝이는 마천루들과 첨단 건물들이 장관을 이뤘어요. 현재 한국의 1인당 GDP는 약 34,600달러라고 했습니다. 70년 만에 500배가 넘게 성장한 거라고 하더군요. 에단이 감탄사를 내뱉었어요. 이건 정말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그의 눈빛이 완전히 바뀌어 있었어요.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경외감이 가득했습니다. 마티아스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이런 성장은 인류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일이었거든요. 하지만 더 놀라운 건 이거라고 교수가 말했습니다. 새로운 그래프를 띄웠어요. 한국은 위기 앞에서 무너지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해졌다고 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2008년 금융위기, 2016년 중국의 사드 보복, 2019년 일본의 반도체 소재 규제까지 말이에요. 아야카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일본의 규제 얘기가 나오자 부끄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저희가 그때 정말 심하게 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미안함이 담겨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의 반응이 놀라웠다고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화면을 바꾸자 삼성과 SK하이닉스의 연구개발 시설 사진들이 나타났어요. 일본이 핵심 소재 공급을 중단했을 때 한국은 단기간 내에 자체 개발에 성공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품질이 일본 제품을 넘어섰다고 하더군요. 장회의가 입을 벌리며 말했습니다. 그렇게 빨리 가능한 일이냐고 물어봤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믿을 수 없다는 감정이 가득했습니다.
교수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가능했다고 한국의 기술력과 집중력이 만들어낸 결과라고 하더군요. 에단이 손으로 이마를 치며 말했습니다. 그럼 일본이 오히려 한국에 의존하게 된 건지 물어봤어요. 아야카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맞다고, 이제 우리가 한국 기술 없이는 반도체를 못 만든다고 했어요. 교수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압력이 가해질수록 더 강해지는 나라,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진짜 힘이라고 했어요. 그 순간 모든 학생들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의심이 아니라 인정과 존경이 가득했어요. 마티아스도 마음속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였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강의실은 깊은 정적에 잠겨 있었습니다. 교수가 마지막 슬라이드를 준비하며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백악관에서 제게 마지막으로 던진 질문이 하나 더 있다고 했습니다. 학생들이 다시 긴장하며 교수를 바라봤어요. 만약 한국이 중국과 손을 잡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는 질문이었다고 교수가 말했습니다. 그 순간 강의실의 공기가 다시 무거워졌어요. 화면에는 한국과 중국의 교역 규모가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중국은 한국의 최대 교역국이었거든요. 에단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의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간다는 뜻이냐고 물어봤어요. 교수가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계 기술 패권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뀐다고 했어요. 장회의의 얼굴에 복잡한 감정이 스쳤습니다. 중국 출신인 그로서는 묘한 기분이었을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한국의 중요성을 완전히 이해하게 된 표정이었어요. 정말 한국이 그렇게 중요한 위치에 있었구나 하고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아야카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우리가 한국을 너무 우습게 봤다고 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반성과 존경이 섞여 있었어요. 마티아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독일에서 본 한국은 그저 아시아의 작은 나라 중 하나였는데 실제로는 세계를 움직이는 핵심이었거든요. 교수가 화면을 바꾸자 미래 도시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인공지능 로봇들과 자율주행차들이 가득한 첨단 도시였어요. 앞으로 10년 후, 20년 후에도 한국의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이라고 교수가 설명했습니다. 6G 통신과 차세대 배터리 기술에서 말이에요. 한국이 이미 이런 분야에서도 앞서가고 있냐고 에단이 궁금한 표정으로 물어봤어요. 교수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삼성과 LG는 6G 기술 특허 출원에서 상위권에 있고 배터리 기술은 차세대로 발전하고 있다고 했어요. 마티아스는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독일로 돌아가면 한국에 대해 더 자세히 공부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놀라운 나라를 제대로 몰랐다는 게 부끄러웠거든요. 옆에서 아야카도 비슷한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교수가 강의를 마무리하며 말했어요. 불과 70년 전 폐허에서 출발한 나라가 이제 세계 패권의 향방을 좌우하는 위치에 올랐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한국의 진짜 모습이라고 하더군요. 강의가 끝나자 학생들은 박수를 쳤지만 모두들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어요. 장회의가 마티아스에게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나도 한국에 대해 완전히 잘못 생각하고 있었다고 했어요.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아야카도 그들에게 와서 말했어요. 앞으로는 한국을 다른 시각으로 봐야겠다고, 정말 대단한 나라였다고 했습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오늘 강의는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강의실을 나서면서 마티아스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를 제대로 알아가야겠다고 말이에요. 작다고 무시했던 나라가 사실은 세계를 움직이는 숨은 강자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